가자, 샤크스 만나러.
됐어요? 나왔다 보니까?
예.
아니!
역시 박보영 선배님.
<laughs> 겨우 레드리스 하셨네? 다른 데 가서
기다려봐. 금방 살려줄게.
형 기사 잡고 저 살려줄 수 있어요?
어.
네네.
다른 데 가서 뭐야?
스파하고, 너네 이런 거 하지 마라 하시면 돼.
아, 칼리가 날려가지고 죽었어. 위스퍼 쏘다가.
칼렸다. 저 약 때려야지. 아, 안 보인다.
형이 밟을래요?
어.
칼리 올 것 같은데? 여기?
아니, 아직 시간 있어.
아니, 여기 발판. 오케이.
샤크스, 샤크스.
한번 띄웁니다.
아이씨.
아, 존나 촐싹거려.
새끼야.
뭐야? 나 왜 장전해? 한번 더 띄우고, 이제, 극딜 타임, 극딜 타임.
Take your power.
아, 또 장전하네, 나? 아, 씨.
왜 안 열리냐?
아래 세 개, 아래 세 개. 아, 큰일 났다.
아래 세 개냐?
이거
나 이쪽, 나 이쪽.
나 살리지 마.
리트 해야 됨.
나 살리지 마!
나 살려야 된다. 나. 오케이, 오케이.
나 깜짝 놀랐어. 아, 걸고.
아. 거기 내 자리인데 뭐라니. <laughs>
아무 데나 들어가. 아파 죽겠는데 내 자리에 이 자리에 어딨어.
말이라도, 아니, 말이라도 해주고 왔으면 나 못 들어갈 뻔했어.
아, 근데 님한테 가까운 게 그쪽이었는데?
헐, 이름 없는 가을 종결 먹었다.
아이씨.
아, 손 맞췄다.
나도 한 맞춤.
괜찮네. 그래도 이거 잡을 듯?
아이.
지금. 두 발만 더.
이거 한번 나와서도 하면 됨.
나 중앙 들어감.
들어왔다, 들어왔다. 제가 잠으로 제가 할게요.
오케이, 끝났다.
제가 할게요.
속단 뿌려, 속단 뿌려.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와, 엄마 가지마, 임마.
죽었는데?
뭐야? 아, 이거 발판 하나 밟고 쏘면 됨. 그러면 그냥 와서 바로 죽을 거임, 이거. 그냥 발판 밟고 있으면 알아서 와서 뒤짐, 혼자. 안 때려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다채로운 불꽃 줄 알았네.
<laughs>